안녕하십니까. 독일 프랑크푸르트 이오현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과 또 대한민국 모든 페이스북 친구 여러분, 글로벌 친구 여러분, 구정 신년 새해를 맞이하여 인사드립니다. 중국 친구들에게도 감사드리고 또 서울에서 저와 함께 해주신 음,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모두에게 구정 새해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합니다만은 저와 엮여져 있는 분들은 뭐 제가 전화를 안 받는다고 서운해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전화를 받아서 얘기하면 사람이 죽는다 합니다. 응? 신민섭 사장이 그러네요. 그런데 내가 전화를 받아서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희망을, 희망 고문이 돼서 희망이, 희망을 낳을 수 있는 얘기를 해서 저도 자금이 신속히 조달되는 걸 원하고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큰 재난이 이 대한민국의 계엄으로서 아픔이 다가왔습니다. 그래도 저는 꿋꿋이 대한민국 국가와 국민을, 중소기업을 위해서 자금 조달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남고 건강이 안 좋지만 일어서서 일하고 있습니다. 모든 고소 고발자들에게도 감사를 드리고 저에게 투자자는 고소 고발자로 밖에 없었습니다. 그 김성현 회장님, 또 이병홍 사장님, 농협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껏 저에게 뭐 큰 도움이 있는 것은 나는 없습니다. 저 혼자 어, 이곳에 루카스와 또 닥터 미키가 도와서 제가 살아나고 있고, 중국의 어, 오사장님이 도와주셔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오사장님 감사합니다. 또 어, 장변 감사하고 또 어, 안전부, 재정부, 금융부, 금통위 박 회장님, 그리고 남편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홍콩 에이치에스비씨와 건설은행, 동상은행, 뱅크 오브 차이나, 농업은행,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미국 월드뱅크, 아이엠에프, 미국 재무성, 또 유럽 음, 중앙은행, 도이치뱅크, 에이치에스비씨, 그리고 런던 에이치에스비씨, 영란은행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곳에서 제가 가진 것이 없어서 좀 움츠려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곳에서 저에게 힘을 주는 음, 워커, 비더블유에이 독일 전경련 어, 회장 슈만에게도 감사를 드리고, 이곳에서 저를 항상 응원해주는 김동현, 김동욱 형제와 누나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된 세계 속의 대한민국 건설에서 이호연은 엠 제로 펀드로, 엘투엘로, 또 어, 세파로, 엠투 원오쓰리로, 엠투 원오쓰리 투오투로, 엠티엔으로, 비지에스비엘씨로, 음, 현금 유동화로 대한민국의 음, 신진 민간인 신보를 창업하여 중소기업의 스타트업, 또 유니콘, 데카콘, 헥토콘 준비 기업들에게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희망의 꽃 장미입니다. 장미. 장미를 보십시오. <laughs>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의 국가와 국민, 중소기업을 내 마음속에서 살리고 청년의 미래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저 혼자 눈물 속에 콧물 속에 아픔을 달래면서 이곳 야전사령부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뉴요크 오피스에 에, 조그만 사무실을 책상 열한 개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음, 그것도 돈이 많이 들어가죠. 그런데 누가 돈 준 사람이 없어서 지금은 더 어렵습니다. 이곳에서 아픔과 슬픔을 달래면서 대한민국 건설에, 대한민국의 미래의 청년을 이끌기 위해 국제자금 조달, 현금 유동화에 세계적인 미국과 영국, 프랑스, 독일, 중국, 한국, 홍콩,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네덜란드, 러시아, 조지아, 또 사우디, 두바이, 아랍에미레이트, 이태리, 아프리카, 남아프리카 공화국, 나이지리아, 가나, 다양한 지역의 사람들과 노력 중에 있습니다. 우리 샌더 감사합니다. 저 이오현 더욱 이천이십오 년도에 노력하여 이월달에서 삼월달 마감하고 우리 이강경 회장님이 생각하는 시대를 맞이할 것입니다. 구인의 어르신들 감사합니다. 또 정현철 사장님과 신민섭 사장님 힘내세요. 너무 조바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정도 되면 자격이 안 되는 것이 저는 이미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 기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신민섭 사장님이나 정현철 회장님은 자격이 안 되는 걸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와 이대금 한국 사람들이 하신 분들은 자격이 안 되는 것입니다. 저에게 천유로라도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쓰시고 힘내십시오 한 사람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제가 그런 품격이 능력이 보이지 않아서 그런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자금이 되면 정리되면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전화하고 함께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를 업신여기고 또 음, 아래로 보고 자식 사기꾼 개지랄 하고 있네, 그런 소리를 들려주는 사람들 많이 있는 줄 압니다. 기차가 두 번 지나갔습니다. 아, 참 기차가 왔다 갔다 하니까 좀 마음이 행복합니다. 우리 저와 함께하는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과 투자자 여러분, 또 협력자 여러분, 샌더와 그리고 친구들 감사드립니다. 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또 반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음, 박 회장님 감사드리고, 오 중길 사장님 감사하고, 정육의 어, 김성철 사장님 감사합니다. 또 저기 동두천의 김송철, 김송남 형제에게 감사드립니다. 이곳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는 제가 무식하고 우직해서 한 가지 이름만 합니다, 저는. 그러나 자금이 없어도 애국인이 도와줘서 저는 이곳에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워크 파이팅! 세미 파이팅! 잼스본 몰케 파이팅! 감사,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명과 맞장에도 감사드리고, 특히 우리 가족, 아내와 또 큰딸, 큰사위, 작은딸, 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대한민국 국민과 모든 분들에게 구정새해 건강하고, 구정새해를 지나서 이월 중순을 지나서 삼월 달에 여러분을 제가 찾아갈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가 건설에 앞장설 예정이며 대한민국 국가의 국민에 충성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파이팅해서 어, 탄핵이 기각되어서 돌아와서 어, 지금껏 계엄으로 음, 많은 소란은 있었지만 계엄이 성공 계엄이라고 저는 봅니다. 음, 배신자와 간신, 우파를 다 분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종북 좌파와 우군, 우파, 간첩들, 종북 좌파 잔당들을 다 분리하게 되었습니다. 분별하게 되었습니다. 분별된 대한민국 미래 정치, 윤석열 대통령은 꼭 해내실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음, 윤석열 대통령에게 힘을 좀 실어주세요. 함께하는 대한민국 미래, 또 기차가 지나가네요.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과 대한민국 국민에게 감사를 드리고 협력 요청도 해봅니다만은 나는 협력을 요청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침에 정현철 회장님이 문안 인사를 받았습니다. 또 어, 신민섭 사장님의 전화와 문안 인사도 받았습니다. 저는 건강이 안 좋아서 음, 병원에 있다가 나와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세계 속의 대한민국 건설, 건강 속에 이룩할 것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이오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열한 시입니다. 감사합니다.